나 킨다. 나 이제 킨다.
물 켰는데.
아, 나 마이크 안 켰다.
와우.
와우. 성장한 게 아니었어.
헤헤, 얼어라.
오, 이게 안 맞아?
헤헤, 얼어라.
으아!
오케이. 이 씨발, 이 씨발, 이 씨발.
걷어차.
아,
<laughs> 걷어차.
변신으로 피했어.
아니, 아,
<laughs>
나만 아니면 되거든.
아, 죽었다.
이겼다.
들어와라. 오.
아, 많이 안 썼지?
또, 또 난리, 또 난리, 또 난리, 또 난리, 또 난리, 또 난리.
오케이, 나왔다, 나왔다. 나왔다, 나왔다.
인데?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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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싫어. 나, 나, 나 안 맞을래.
어, 아, 아, 야, 야, 아, 아,
아니야, 이미 썼어.
오, 뭐야.
아, 왜 위에 있냐, 너네?
<laughs>
이러면 살짝 문제가 생기거든요?
나이스.
확실히.
이건 아니지.
내 봐.
어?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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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니, 나 한 번도 안 죽었구나, 지금.
나?
이런 게임에 콤보스.
그럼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런 게임에야, 이런 게임에 쓰는 거 아닌가?
이런 게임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번 더 때려주고, 콤보다, 이 새끼야.
아, 이 비겁한 콤보스.
아, 콤보가 비겁하면 뒤져야지, 그냥.
아니, 콤, 이 게임에서 콤보 안 쓰면 이게 게임이 안 되잖아?
이게 해왔어, 얘들아.
에, 하지 말자.
아, 아.
그 키우기 게임이라서 안 돼.
야, 뭐야. 좀,
키우기 게임 아니라고!
아, 아니야? 그럼 들어갈게.
와, 뭐야. 왜 이렇게 지져?
야, 왜 아무도 부스 안 들어왔어? 나 좀 슬퍼, 이제.
아, 왜 너 공속 들어가?
공섭 아니었어?
아씨, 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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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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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쟤 안 돼, 쟤 안 돼, 쟤 안 돼, 쟤 안 돼. 쟤 안 돼, 쟤 존나 세, 지금.
너무 센데? 저거, 저, 저거, 저거 무식이.
저거너트? 어, 깜짝이야, 씨, No way, no way, what the fuck, what the fuck.
아, 진짜 맞았네.
이 새끼가 마, 미친나. 이 새끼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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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 있나, 자신 있나, 자신 있나. 와, 자신 존나 많네, 이 새끼, 마.
아, 낙댐 받았다. 아.
아! 얘 바다에 빠져 죽을 것 같은데, 나.
아, 맞아요. 바다에 빠져도 피답니다잉. 야, 이거, 이거 일 번 맵이 조금 맞돌이긴 해.
그럼 일 번 맵으로 할게.
네.
일 번 맵? 오케이. 일 번 맵에 방금 한 거 아니야?
아니죠. 형이잖아. 너무 쉬웠고요.